이 질문도 있었어요. 가족들은 내 꿈이 가수라는 것에 코웃음을 쳤었다. 어떤가요?
네, 어, 뭐 사실 거의 전국구의 부모님들의 입장에서 자식이 어, 뭔가의 뭐 연예인 직업을 택했을 때는 좀 허망된 꿈이라고 생각하지 않을까 싶어요.
네.
저 또한 그럴 것 같고요. 근데 어쨌든 저는 그만큼 좀 절실했었어요.
네.
예, 그게 이제 뭐 부모님 앞에서 잘 보여서 일단은 이제 서울을, 서울 상경하는 걸 허락을 받았지만 처음에 어, 반대가 심했죠. 코웃음보다. 코웃음은 솔직히 친구들이 더 많이 했었죠.
아, 이제 그 친구들 아무 말도 못 하겠네요.
그럼요.
아, 그거 못해요. 웃도 골라셨어요?
네.
네.
그럼요. 아무 말도 못해요.
음.
나중에 술 먹으면서 뭐라 하거든요.
음. 어디요?
그냥 어, 자기가 그냥 갑자기 그래요. 미안하다고. 네가 이렇게 될 줄 몰랐다. 그러면은 뭐라 그런 다음에 그냥 이거 한마디 해도 돼요.
아, 이게 서인국 씨가 코웃음, 네.
속이 시원해요.
아,
네.
내가 해낸 거잖아요, 여러분. 이게 어디 쉬운 일입니까? 칠십이만 대 일입니다.
다 여러분들 덕입니다.
아, 고맙습니다, 여러분. 근데 그러면 일단 처음에 시작은 그랬지만 고군분투 하셔서 잘 해내셨어요. 지금 반응은 어떤가요? 부모님께서?
어, 어, 굉장히 좋아하시죠. 굉장히 좋아하시고 저는 사실상 어, 저희 부모님, 어머니가 여기 계시긴 한데 저희 부모님이 저 때문에 약간 불편하게 사는 것 같아서 되게 죄송스러운 마음이 되게 크거든요.
네. 어, 네.
왜냐면은 제가 어, 슈퍼스타 K라는 프로그램을 하면서 어머니, 그리고 아버지 이렇게 다 노출이 됐잖아요.
음.
그럼으로써 이제 울산에서 특히 우리 엄마 아빠를 모르는 사람이 없어요.
아, 그렇게 같이 유명해 주시니까.
예. 근데 어머니도 운전을 하시고 아버지도 운전을 하시는데 운전을 하다 보면 욕을 할 수가 있잖아요.
화나면 하지, 어떻게.
네.
화나는데.
아니 저도 요즘 운전 연습을 했어요. 운전 연습을 해가지고 운전을 하는데 진짜 욕이 나오더라고요. 갑자기 끼어들면 막 이렇게 막 나와요.
아니, 왜 내 앞을 막아?
네.
<laughs>
이게 어쨌든 뭐 어르신인지 아닐지는 모르지만 일단 해야 되는 스타일인 거예요.
네.
그래가지고 그게 좀 속이 시원할 텐데 저희 부모님은 제, 저 때문에 예, 제가 어, 혹시 뭐 그런 부모님이 그렇게 함으로써 저에게 피해갈까봐 그걸 못 하시겠다고 이렇게 말씀을 하시더라고요.
네. 아, 조심하셔서.
근데 굉장히 아들로서 굉장히 가슴이 아프더라고요.
네.
네.
어, 그러셨구나.
<laughs> 욕을 못해서 욕을 못해서 굉장히 가슴이 아파요.
좀 전에 굉장히 진지하게 리액션을 했잖아요. 네, 네, 이러고 있었는데 이유가.
네, 저희 엄마 아빠가 밖에서 욕 좀 잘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속 시원하시게. 근데 뭐 진짜로 공인이 되신 거나 마찬가지실 것 같아요. 불편함을 느끼시겠지만 어머니 저도 울산에서 마주치거나 하면 인사드릴게요. 불편하시더라도 인사를. 제가 무슨 말을 하면 반응이 참 없네요. 너무하시네.
아니에요.
<laughs> 네, 여튼 제가 친한 척을 한번 해보고 싶었어요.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자제를 하도록 하겠고요. 다음 질문 바로 갈게요. 어, 아직도 이승철 선배님의 예리함에 겁이 날 때가 있다.
그렇죠. 사실 어, 저를 이렇게 판단을 해주시는 심사위원이셨고 그 판단으로 인해서 제 인생이 갈리는 그런 경우였으니까 당연히 뭐, 어, 긴장이 많이 되죠.
네. 네.
근데 지금에서야 이제 거의 뭐, 어, 자주 못 뵀거든요.
네.
근데 어, 가끔씩 보면 굉장히 잘해주세요.
어.
네, 되게 잘해주세요. 어, 인국아, 어, 잘할 수 있어? 뭐 이렇게 해주시고
어, 좀 성대모사 하시는.
죄송합니다. 이렇게 뭐 해주시고 되게 요즘 편하지?
네.
요즘 괜찮지? 이렇게 말씀도 해주시고.
근데 참 커다란 밑거름이 되셨을 것 같아요.
네, 그분, 그 우리 그, 어, 선배님의 그런 말씀들이 없었다면, 어, 좀 저 스스로에게 발전할 수 있는 기회가 적었을 것 같아요.
음. 어, 그러시구나.
네.
근데 방금 부모님 얘기도 들었고 또 슈퍼스타 K의 여러분들 얘기를 들으니까 또 궁금한 게 서인국 씨가 가수가 될 때 가장 큰 힘이 됐던 그런 것도 어떤 게 있을까요?
어, 일단은 음악이죠.
어,
음악이 참 뭐랄까요? 저는 음악이 가사가 어, 사람들의 마음을 대변한다고 생각을 해요.
네.
이게 그렇잖아요. 사람이 이별을 하잖아요. 그러면은 모든 슬픈 발라드가 전부 다 자기 얘기 같아요.
맞아요.
네. 다 각자 가사도 다르고 왜 헤어졌는 거랑 모든 게 다 다르지만 결국엔 다 제 얘기 같다라는 그런 게 있잖아요.
음.
그만큼 음악이 사람한테 미치는 영향이 굉장히 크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많이 힘들 때는 음악을 듣거나 아니면은 이제 뭐 노래방을 가서 네, 노래를 뭐 실컷 부르고 목이 쉴 때까지 뭐 그렇게 많이 좀 스스로 격려를 하고 그랬었죠.
와, 진짜 음악 자체가 이유였다면 정말 가수 타고 나셨습니다.
아닙니다.
<laughs> 타고 나셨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, 여러분.
아, 감사합니다. 더 이상은 안 건방질게요.
<laughs>
<laughs>
근데 아까 직접 작사 작곡하고 이런 걸 좋아하시나 봐요. 사랑비 오에스티도 직접 하셨잖아요.
네. 사실 뭐 만들어 놓은 곡은 굉장히 많아요. 많은데 어, 이제 그거, 네, 그걸 이제 사실 저 랩곡도 하나 만들었어요.
어, 기대되는데 갑자기.
네, 근데, 근데 너무 한 일 년 전에 만들어 놓은 거라 지금 기억이 안 나요.
음.
그거를 꼭 나중에 제 앨범에 예, 꼭 넣, 넣는 걸로 제가 한번 예, 노력하겠습니다.
네. 아, 여러분 또 다음 앨범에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고요. 그리고 또 여성 팬보다 남성 팬이 더 많았으면 좋겠다. 근데 여성 팬들이 일단 거의 대부분이시고 참 그런 평가를 많이 받잖아요. 섹시하다고. 근데 서인국 씨 본인께서는 팬분들께 어떤 가수로 기억이 되셨으면 좋겠어요? <laughs> 제가 한번 했잖아요, 여러분.
정답이네요. 어, 뭐 그것보다 일단은 제가 나이를 많이 먹고 그리고 좀 주름이 많이 생겼는데도 불구하고 같이 오래 볼 수 있는 그런 사이였으면 좋겠어요.
아.
예, 이게 참 이제 뭐 아, 디너쇼.
디너쇼. 이거 끝까지 함께하겠단 말입니다. 맞죠?
완전 진짜 완전 서로 그 막 막 이빨까지 다 막 이렇게 빠지고 진짜 할머니가 됐는데도 같이 이렇게 제가 이렇게 노래를 부르고, 물론 그때는 힘이 없어가지고 막 지금처럼 뭐 막 빡빡 이렇게는 못하겠지만 예, 그때는 이제 트로트 가수로 어, <laughs> 여러분들 앞에서 좀 그렇잖아요.
그래도 디너쇼. 네. 음. 네.
그 제가 이렇게 막 늙었는데 애기야 부르고 막
근데 아니야, 서인국 씨는 나이가 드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
이상하잖아요.
맞죠? 네, 여러분 어쨌든 여러분의 마음속에서 이렇게 오랫동안 끝까지 남고 싶으시다는 말씀입니다. 디너쇼가 나와서 제가 좀 놀라긴 했습니다.
네. 디너쇼가 웬 말이야?
어, 깜짝이야 정말.